안녕하세요. 푸들 보호자님들, 그리고 푸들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 오늘은 보기만 해도 사랑스러운 우리 푸들 친구들의 다양한 매력을 파헤쳐볼 시간입니다. 혹시 푸들이 다 같은 푸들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천만의 말씀. 푸들은 생각보다 다양한 크기를 가지고 있답니다. 푸들은 원래 물새를 사냥하던 water dog이었고 그 역사만큼이나 다양한 크기로 발전해왔어요. 국제애견연맹 FCI 기준으로 푸들은 크게 세 가지 크기로 분류됩니다. 바로 토이 푸들, 미니어처 푸들, 스탠다드 푸들이죠. 이 분류는 성견이 되었을 때의 어깨 높이, 즉 체고를 기준으로 나뉘게 됩니다. 가장 먼저 만나볼 친구는 바로 토이 푸들입니다. 이름처럼 장난감처럼 작은 친구들이죠. 토이 푸들은 체고가 24cm 이상 28cm 이하인 푸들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몸무게는 2에서 3kg 정도 나가죠. 작은 체구 덕분에 아파트나 오피스텔 같은 좁은 공간에서도 키우기 좋고 휴대하기도 편리해요. 하지만 작은 몸집만큼이나 섬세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활발하고 애교가 많아 보호자에게 늘 기쁨을 주는 매력 덩어리랍니다. 다음은 토이 푸들보다 한 단계 큰 미니어처 푸들입니다. 미니어처 푸들은 체고가 28cm 이상 35cm 이하인 푸들을 지칭해요. 몸무게는 보통 5에서 7kg 정도로 토이 푸들보다 훨씬 안정감 있는 체구를 가집니다. 활동량이 토이 푸들보다 많아서 규칙적인 산책과 놀이가 중요하고요. 똑똑하고 훈련 습득력이 뛰어나 교육하기 쉬운 편이라 초보 보호자님들께도 추천할 만한 크기입니다. 적당한 크기와 활발한 성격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푸들 종류 중 가장 큰 웅장하고 우아한 스탠다드 푸들입니다. 스탠다드 푸들은 체고가 35cm 이상 60cm 이하인 푸들을 말하며 몸무게는 20kg이 넘는 경우도 많아요. 원래의 사냥견 특성을 가장 잘 간직하고 있는 크기라고 볼 수 있죠. 이 친구들은 엄청난 활동량을 자랑하며 넓은 공간에서 뛰어놀 수 있는 환경이 필수적입니다. 지능이 매우 높고 충성심이 강해 훌륭한 가족견이자 훈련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스탠다드 푸들의 위풍당당한 모습은 정말 압도적이죠. 이렇게 푸들은 크기에 따라 각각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푸들을 가족으로 맞이할 때에는 단순히 귀엽다는 이유만으로 선택하기보다 생활 환경, 활동량, 그리고 관리의 용이성 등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모든 푸들은 털 관리가 중요하며 특히 관절 건강에도 신경 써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꾸준한 빗질과 적절한 운동은 필수입니다. 오늘 푸들 종류별 크기 비교를 통해 우리 푸들 친구들이 얼마나 다양한 매력을 가졌는지 알게 되셨나요? 어떤 크기의 푸들이든 보호자의 사랑과 관심이 있다면 가장 행복한 반려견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푸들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